아, 이 사람은 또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? 자, 내일 탄핵이 됐어요. 그러면 당장 이사 가는 거 말고 다른 변화도 많겠죠? 윤석열, 김건희.
저는 이사 안 가고 당분간 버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럴 것 같아요. 박근혜도 바로 안 나갔습니다, 사실은.
그 며칠 만에 나갔잖아요.
며칠 만에 나왔는데,
그래도 이사를 핑계로 대고, 네.
저는 이 사람은 극우 난동꾼들 불러들여가지고 막 버티려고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요, 박근혜는 그 당시에 형사재판이 시작도 안 됐어요.
네.
근데 지금 윤석열은 형사재판에 의해서 구속돼 있다가 잠시 어떻게 보면 나온 구속 적부심으로 나온 거란 말입니다.
그렇죠. 네. 네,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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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내가 다시 구속되어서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인데 2판 4판이다. 여기서 한번 불사지르자. 불사파가 될래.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네. 아, 그렇죠. 뭐 인간이고 그 대통령 관저를 차지하고 앉아서 온갖 범죄를 저지른다 하더라도 뭐 그래봤자 무기인데 뭐.
원래 그런 류의 인간형 아닙니까? 네. 네네. 그래봤자 무기인데 뭐. 네.
아니면 사형이고 어차피.
네네. 제가 타 방송에서 농담 비슷하게 그 비화폰 서버에다가 휘발유 넣고 불 지를 수도 있는 사람이다.
아, 막가파네요. 네.
어차피 그래봐야 무기 아니면 사형인데.
아, 증거인멸의 죄는 그렇게 무겁진, 무기는 아닐 테니까요.
그러니까요. 네네네.
예, 아.
어차피 무기 나올 건데. 이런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정말 위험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쥐기현 판사가 정말 잘못한 겁니다.
예. 우리 박진영 선생님이 쥐기현이라는 세 글자의 이름을 두 번 말씀하시는 거는 쥐기현 보고 들으라는 거, 네네, 들으라는 것도 있죠.
직권 구속하라는 소리입니다.
너 정말 잘못한 거다. 에? 네가 책임지지 않고 뭐 이런 측면. 그다음에 우리 구독자들도 좀 같이 들어보자 이런 거고.
네, 네.
그다음에 결자 해지도 필요하다 이런 차원. 아유, 복합적인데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?
저 8대0 나올 거라고 봅니다.
8대 0.
네.
네.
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. 대세는 유튜브, 그중에서 스픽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.